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디아 친구 르네입니다. 이번 시즌 안뚜도적 정말 핫한데요. 이 안뚜도적을 즐기는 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르네님, 목걸이 스킬은 어떤 게 좋나요? 연금술 저격이 좋나요? 혹한 저격이 좋나요? 민퍼의 효율은 어떤가요? 행적의 효율은 어떤가요? 오늘 영상은 이 질문에 대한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정답에 가까운 답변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 썸네일에서 어그로를 끌었던 이 500억 딜부터 잠시 보실게요.
시간이 더 필요해.
이 당시의 세팅은 이렇습니다. 이 스킬 트리나 정복자는 제가 올려놓은 그대로 썼어요. 뭐 엄청 대단한 세팅은 없죠. 일단 이런 데미지는 훈련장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실제 사냥에서도 조건만 맞으면 높은 데미지를 볼 수는 있겠지만 사실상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 디아블로4의 몹들은 레벨에 따른 자체 데미지 감소를 갖는데요. 이 데미지 감소는 레벨에 비례합니다. 이 데미지 감소율은 106레벨이 되면 최대치에 도달하고요. 더 이상 오르지 않습니다. 즉 우리가 실제로 만나게 되는 몬스터들의 피해 감소와 이 훈련장에서의 100레벨 허수아비의 피해 감소는 차이가 있죠. 그리고 필드에서는 이렇게 데미지가 뜰 때까지 우두커니 서서 모든 기제를 다 받아주지 않습니다. 보통은 그 데미지 고점에 도달하기 전에 죽거나 아니면 이렇게 마음껏 때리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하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큰 데미지는 어떤 원리로 떴을까요? 일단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기본 데미지가 높아야겠죠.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여기에는 이 죄오는 위상의 군중제어단 고변산 피해, 그리고 이 파멸 문양의 독 데미지 2배 뻥튀기가 적절히 조합되어야 이런 데미지를 볼 수 있어요. 영상에 담진 못했지만 600억 딜도 가능하고요. 세팅이 저보다 좋은 분들이라면 700억, 800억 딜도 뽑으려면 뽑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테스트에서는 세모덫은 쓰지도 않았으니까요. 자, 이렇게 안투탄막이 높은 독 데미지를 뽑아내는 원리는 간단합니다. 타수가 많고 행적이 높으며 독발이 터지는 기제가 많아지면 이런 데미지를 볼 수 있어요. 그 중에서 특히 터져나가는 맹독 위상이 이 단위들이 뽑아내는데 엄청난 기능을 한다는 것을 지난 영상에서 다뤘었죠. 그래서 오늘은 앞서 처음에 이야기했었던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답변에 대한 어느 정도 대답할 수 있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목걸이의 패시브 스킬 조합과 목걸이의 명품화 저격은 어떤 것이 가장 이상적일까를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테스트한 목걸이 3개는 다음과 같습니다. 민퍼, 혹한 4스킬, 연금 6 목걸이, 이거는 연금 어픽입니다. 민퍼, 혹한 3저격, 연금술 목걸이, 이거는 혹한 어픽이죠. 그리고 3스킬 목걸이, 혹한 아기 연금, 이거는 어픽이 없어요. 실제 목걸이 자체의 성능만을 살펴보기 위해서 변수가 될 수 있는 문양, 전설로드, 패시브 스킬은 모두 제거하고 테스트했습니다. 그리고 모두 제거한 상태에서 목걸이별로 세팅이 가지는 고변산의 총합과 행적의 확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테스트에서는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이 고변산 항목에는 나를 버프하는 고변산도 있지만 대상이 특정 상황에 처했을 때 얻는 고변산도 있잖아요. 따라서 모든 고변산 피해를 가졌다는 조건인 이 보스 허수아비가 그로기인 상태에서 데미지를 서로 비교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스 허수아비를 세워두고 세팅을 바꿔가면서 뜨는 데미지를 비교했어요. 근데 이렇게만 비교하면 이 행적의 차이를 느끼기 어렵기 때문에 추가로 터져나가는 맹독의 위상을 넣어서도 동일하게 테스트해봤습니다. 먼저 이 터맹을 사용하지 않은 상태의 세팅 3개의 비교 결과는 이렇습니다. 정말 정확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가장 높은 고변산 피해를 가졌던 세팅 3이 가장 강력했고요. 그 다음이 세팅 2, 그 다음이 세팅 1이었습니다. 이거는 당연한 결과죠. 보스의 그로기 상태에서의 데미지만을 체크했기 때문에 만약 다른 결과가 나왔다면 그게 더 이상한 결과였겠죠. 자, 이제는 터져나가는 맹독을 넣고 비교해봤습니다. 터맹은 독주입의 행적을 100% 적용받아서 또 다른 독발을 뿜어내는 독발 트리거인데요. 이 터맹을 넣으니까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미 행적이 충분히 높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이 행적이 굉장히 유의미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테스트였어요. 심지어 이 모든 세팅은 독주입의 한계 행적인 203.03%를 넘긴 상태이기 때문에 행적은 이 탄막의 행적에만 유의미한 상태였거든요. 결과는 이 최하위 세팅이었던 세팅 1의 데미지가 세팅 2, 3과 별로 차이가 나지 않았어요. 물론 저는 각 100회 정도 테스트했고요. 이 수치를 하나하나 적어가면서 분석하진 않았지만 터맹이 없던 상태에서의 데미지보다 이 터맹이 들어왔을 때 세팅 1의 데미지가 확실히 늘었다는 것은 확연하게 눈에 띄었습니다. 터맹을 쓰는 기준으로 이 정도 차이라면 그냥 취향 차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어요. 자, 그래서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결론을 내리기 전에 전제 조건이 있는데요. 먼저 터맹은 군세든 나락이든 저는 이제 넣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이 자만과 터맹을 비교했는데요. 이 별반지를 빼는 세팅이라면 둘 다 쓸 수 있거든요. 저는 별반을 빼는 것이 맞다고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터맹과 자만 둘 다 쓴다는 기준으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먼저 이 3스킬 목걸이와 민퍼, 혹한, 연금 목걸이에 대한 결론입니다. 이거는 목걸이 자체가 가져오는 데미지만 놓고 봤을 때는 3스킬 목걸이가 더 좋습니다. 민퍼의 고변산 상승폭은 어픽 민퍼일 때나 이 패시브 목걸이와 겨우 비빌까 말까 한 수준인데요. 하지만 상황을 따져보면 취향에 따라 갈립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오히려 이 어픽 민퍼의 효율이 더 좋을 수 있어요. 이유는 이렇습니다. 군세를 기준으로 보면 혹한이나 아귀 같은 패시브의 효율은 민퍼보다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마귀류는 얼지도 않고요, 넘어지지도 않습니다. 즉 혹한과 아귀의 이 상시고변산을 받을 수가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민퍼는 조건에 타지 않는 상시고변산이죠. 그렇게 봤을 때 확실히 보스전에서는 3스킬이 유리한 건 맞는데 군세는 필드전이 최소 10분이고 안뚜탄막 기준으로 보스전은 채 1분이 되지 않습니다. 어디에 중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좀 취향이 갈리겠죠. 나락을 예시를 보면 어픽 민퍼의 효율은 더욱 가치가 높습니다. 높은 단수를 기준으로는 그로기 상태가 아닌 보스를 굉장히 오랜 시간 두들겨야 하잖아요. 그때는 상시고변산이 민첩이 확실히 나은 성능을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내가 어떤 용도로 그리고 어디에 강점을 두길 원하느냐에 따라서 본인에게 적합한 목걸이가 3스킬일 수도 있고요. 민퍼가 포함된 목걸이일 수도 있습니다. 혹한 vs 연금 3저격 역시 비슷한 맥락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혹한을 3저격하면 보스 그로기 기준 확실한 데미지 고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11프레임을 위해서는 목걸이의 자만 위상을 포기해야 합니다. 자만은 보호막을 쓰고 있으면 얻는 굉장히 적용이 쉬운 모든 피해 고변산자잖아요. 민첩과 상당히 유사하죠. 따라서 앞서 이야기했던 군세를 예를 들어 살펴보면 자만의 목걸이에 박는 것이 확실히 필드전에서 유리해요. 이거는 실제로도 데미지 체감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터맹을 적용하는 세팅 기준으로 이 우위 목걸이의 단일 데미지가 크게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도 이번 테스트에서 확인이 됐잖아요. 역시나 개인의 취향과 선택 문제겠지만 결과적으로 저는 목걸이에 자만하는 위상을 쓸 수 있는 연금술을 최종 9스킬로 만든 세팅이 조금 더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느낀 점은 행적이, 이 행운의 적중이 진짜 정말 좋다는 겁니다. 이미 행적이 200%가 훌쩍 넘은 세팅인데도 충분한 효율을 뽑아내고 있다는 것을 이번 테스트로 느꼈어요. 안뚜 빌드 하시는 분들은 모두 다다익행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목걸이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길 바라봅니다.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댓글이 이 영상 제작에 정말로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르네였습니다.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